안녕하세요. 오늘 시니어 살롱을 찾아오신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나는 내리막길에 접어든 건 아닐까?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황금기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수십 년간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해 왔습니다. 그 속엔 기쁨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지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그 모든 걸 바탕으로 더 지혜롭고 단단한 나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삶을 바꿔가는 6가지 지혜를 통해 여러분이 앞으로의 시간을 더욱 빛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1. 건강은 선택입니다. 70세까지는 습관이 만든다. 건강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건강은 그동안의 생활 습관이 그대로 드러나는 시기이지요. 가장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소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이 먹는 것보다 적당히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포만감보다 가벼운 느낌이 들 정도로 식사해 보세요. 위장은 물론 전신이 훨씬 가볍고 활동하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하루 30분 걷기. 매일 같은 시간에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마음도 안정됩니다. 비싼 운동기구나 헬스장이 아니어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수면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 이것이 면역력을 높이고 두뇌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매일 7시간은 자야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2. 디지털, 겁내지 마세요. 스마트폰이 친구가 되는 법. 혹시 스마트폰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자녀들에게 한번 물어보려 해도 괜히 눈치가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요, 디지털 기기는 우리가 겁낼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만 활용하면 인생을 훨씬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유튜브로 건강 정보를 찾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손주들의 일상을 카카오톡으로 쉽게 받아볼 수도 있지요. 사진 정리도 쉽게 할 수 있고 네이버에서 궁금한 걸 바로 검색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겠지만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나는 디지털과 거리가 멀어라는 생각 대신 조금씩 배워보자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스마트폰은 여러분의 손에 들린 작은 도서관이자 친구이자 새로운 세상입니다. 3. 인간관계는 줄이는 게 아니라 깊게 하는 것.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점점 줄어든다고 느끼시나요? 젊을 땐 친구도 많고 모임도 많았지만 지금은 연락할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느낌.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무리하게 관계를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기엔 몇 안 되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훨씬 큰 행복을 줍니다. 먼저 가족입니다. 배우자, 자녀, 손주들과 시간을 정해 소통해 보세요. 짧은 통화나 영상 통화만으로도 정서적 유대감은 훨씬 깊어집니다. 그리고 오랜 친구에게 먼저 안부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용기 내어 한 통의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관계는 기다리는 것보다 다가가는 쪽이 더 빨리 회복됩니다. 인간관계는 양보다 진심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한 사람과 진심을 나눠보세요. 4. 돈보다 중요한 자존감, 지금 회복하세요. 젊을 땐 돈이 자존감을 대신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수입이 곧 나의 가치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이제는 그 생각을 조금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존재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하고 스스로를 인정해줘야 합니다. 예전처럼 돈을 벌지 않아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 계신 겁니다. 가족에게 전해주는 따뜻한 조언, 친구와 나누는 공감 하나가 지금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합니다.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내 삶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자존감입니다. 5. 나를 돌보는 시간, 감정 관리의 기술. 우리는 살아오면서 감정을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감정을 들여다보고 다독여줘야 할 시간입니다. 가끔 이유 없이 울적하고 허전한 날이 있으신가요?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글로 써보거나 누군가에게 털어놓아 보세요. 또한 감사일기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감사한 일을 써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명상이나 천천히 하는 호흡도 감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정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일어남을 알아차리고 멈추고 인정해주고 느껴주는 것입니다. 6. 자원봉사는 나와 이웃을 살리는 힘입니다.
혹시 요즘 나는 무슨 도움이 될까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눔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경험과 지혜만으로도 충분히 큰 힘이 됩니다. 자원봉사에 참여해 보세요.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에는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센터를 방문하여 희망하는 봉사활동에 대해 상담하시고 자원봉사자로 등록해 보세요. 급식소 배식봉사, 지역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기, 기후위기 예방을 위한 환경활동, 시니어, 동료를 위한 상담봉사 등 아주 작은 일에도 삶의 의미가 생깁니다. 누군가를 위해 시간을 쓰는 순간 나 자신도 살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는 아주 강한 에너지입니다. 당신의 삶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살롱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우리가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짧을 수도 있지만 그 시간이 더 깊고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 황혼이란 단어는 어쩌면 이제 맞지 않습니다. 지금은 황금기입니다. 더 자유롭고 더 여유롭고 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시간. 하루하루가 선물이고 여러분은 여전히 성장하고 계십니다. 시니어 살롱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